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거미입니다.
말하지 않아도 난 알아요. 그대 안에 오직 한 사람 바로 나란 걸. 떨리는 내 맘을 들킬까봐 숨조차 크게 쉬지 못한 그런 나였죠. 겁이 많아 숨기만 했지만 내 사랑을 그대가 부르면 용기 내볼게요. 얼어있던 꽃잎에 그대를 담아서 불어오는 바람에 그대 내게 오는 날 나를 스쳐 지나치지 않도록 그대만 보며 살아요. 아무도 모르게 키워왔죠. 혹시 그대가 눈치챌까 늘 마음을 졸이고 겁이 많아 숨기만 했지만 내 사랑을 그대가 부르면 용기 내볼게요. 얼어있던 꽃잎에 그대를 담아서 불어오는 바람에 그대 내게 오는 날 나를 스쳐 지나치지 않도록 기도할게요. 더 이상 망설이지 않을게요. 그대라면 어디든 난 괜찮아요. 하찮은 나를 믿어준 사람, 그대 곁에서 이 사랑을 지킬게요. 내 사랑이 그대를 부르면 용기 내줄래요.
얼어있던 꽃잎에 그대를 담아서 불어오는 바람에 그대 내게 오는 날 나를 스쳐 지나치지 않도록 그대만 보며 살아요.
와, 아니 이렇게 반겨주시고 환호를 해주시니까 저도 같은 경기도민으로서 <laughs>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저는 이별 노래가 굉장히 <laughs> 많습니다. 네, 그래도 오늘 좋은 자리에 온 만큼 이번에는 좀 달달한 사랑 노래를 들려드릴까 하는데요. 아마 이 노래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소절 좀 알려드리고 같이 불러보면 어떨까 싶은데 어떠세요, 여러분? 의향이 있으세요? 아, 좋습니다. 네, 어떤 노래를 할 거냐면요. 원래는 이게 듀엣곡이에요. 바비킴 오빠랑 같이 제가 불렀던 러브 레시피라는 곡인데요. 아, 좋아하세요? 아, 소리 한번 질러주셔도 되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 노래 그러면 혹시 그냥 해보시겠어요? 내 사랑은 그래 바로 안 되겠다. 네, <laughs> 많이 아실 줄 알았는데. 자, 잘 들어봐 주세요, 여러분. 제가 노래교실 선생님처럼 한 소절씩 알려드릴 테니까요. 남녀노소 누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내 사랑은 너, 그래 바로 너. 여기까지. 먼저 여기까지 할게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립싱크 하시면 안 돼요. 네, 목소리 내주셔야 돼요. 자, 혹시 어려우시면 너랑 너만 하셔도 돼요, 여러분. 괜찮죠? 그 정도는. 네. 내 사랑은 그래 바로. 너무 좋아요. 우리 아버님들 소리가 너무 잘 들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영어가 나옵니다. 영어. Oh baby baby love love love. Oh baby baby love love love. 이렇게 너무 어렵지 않죠? 이 정도 영어 우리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이것도 어려우시면 럴럴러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Oh baby baby. Oh baby baby. 너무 좋고요. 지금 넘어갈게요. 가사가 좀 바뀌는데 눈을 감아도 느껴지는 나. 도랑 너만 하세요. <laughs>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여러분. 자, 눈을 감아 느껴지는, 그렇죠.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다시 Oh baby baby.
Oh baby baby. 이거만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 어떠세요? 괜찮죠? 하실만 하죠? 아, 좋습니다. 그러면 여러분과 함께 네, 아주 큰 소리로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러브 레시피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박수 쳐볼까요? 후! 예, 좋아요. 자, 여러분 겁내지 마시고 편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1, 2. 어떤 사람을 만나는 거니 물을 때 에이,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된 거지 대답해. Yeah. 자랑하고픈 단말을 하고픈 기분에 yeah. 친구들을 모아 몇 시간을 떠들기만 해. 이제 여러분 준비하시고 1, 2, 내 사랑 그래 바로 Oh baby baby Oh baby baby 눈을 감아도 느껴지는 마 Oh baby Oh baby baby Yeah. 하루에도 12번 보고 싶다고 하면 내 전화기를 바쁘게 하는 너 나를 사랑해줘서 Thank you. Yeah. 내가 너보다 또 그 누구보다 사랑해. 뭐라고요? 에이, 바보 같아도 유치해 보여도 행복해. 뭐라고요? 그렇죠? 전부 주고픈 다 해주고 싶은 마음에 적어놓은 것들 언제 다 해주나 걱정돼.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여러분 준비하시고 1, 2, 내 사랑은 그래 바로 Oh baby baby Oh baby baby 눈을 감아도 느껴지는 맘 Oh baby Oh baby baby 좋아요. 하루에도 12번 보고 싶다고 하면 내 전화기를 바쁘게
않는 너 나를 사랑해줘서 Thank you. 내 왼쪽에 내 오른쪽에 영원히 두고 싶은 건 너야. I need you, I want you. 언제까지나 in my heart. 소리 질러. 눈을 감아도 느껴지는 너. Oh baby, oh baby, yeah. 사랑할 땐 반드시 꼭 필요한 레시피. 유통기한이 안 적힌 내 진심. 사랑이란 특별한 요리. 다 같이 손머리 위로 박수. Clap. Hey, 좋습니다. Say yeah yeah. Say yeah yeah. Say ah yeah. Say ah yeah. 다시 한번 소리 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와우. 여러분들 이제 몸이 풀리셨나 봐요. 그쵸, 제가 처음 보면 좀 다가오기 쉽진 않죠? <laughs> 괜찮아요? 그래도 실제로 보니까 어떠세요, 여러분? 아유, 그 말을 듣고 싶었는데 안 해주셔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네, 화면보단 덜 무섭다고 소문 좀 많이 내주시면 좋겠어요. <laughs> 아니, 너무 좋았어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까지 화음이 정말 너무 멋진 하모니가 이루어졌던 것 같습니다. 이 분위기를 좀 더 이어가 볼까요? 그러면 이번에도 약간은 신난 노래를 들려드릴 건데 이 노래는 참 신기합니다. 알고 보면 굉장히 슬픈 가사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왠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신나하시는 그런 곡입니다. 아마 이 노래에 어머님들도 춤 많이 추시거든요. 그래서 아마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시면 이 노래도 같이 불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른아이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여러분 목 풀리셨죠? 준비하시고 착한 아이처럼으로 시작합니다. 1, 2, 3, 4.
착한 아이처럼 잘한다, 잘한다.
말만 잘 들으라 해서.
그렇죠. 노래방 왔다 생각하시고
시키는 대로 했는데
신나면 일어나셔도 되고. 좋습니다.
자꾸 지겨워.
Come on. 내가 봐도 나는 정말 쉬웠어. 난 울다가도 사랑 주면 웃었어. 늘 나를 쉽게 다루는 것 막대 사탕 같은 사랑. 소리 질러요. 향기 가득 배어있는 단물이 꼭 보기 좋게 물들은 혀끝이 나 혼자 가진 매력인데 착각 속에 빠졌지만. 뭐라고요?
착한 아이처럼
에이,
말만 잘 들으라 해서
시키는 대로
했는데
자꾸 지겨워.
아무리 써도
Come on. 차라리 돌아줘봐도 남자가 주는 이별 항상 울기만 해. 호기심에 다가오던 사랑이 내게 싫증내고서 떠나도 아이같이 금방 잊고 다시 사랑받길 원해. Yeah, 착한 아이처럼, 착한 아이처럼
잘 들으라 해서
들으라 해서
시키는 대로 했는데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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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No. 아무리 때를 써도 차라리 돌아줘봐도 남자가 주는 이별 yeah, yeah, 항상 울기만 해.
남자들은 다
난 믿지 않아.
그 사랑도
다 하지 않아.
말로만
널 위로해도 사랑 없이 못 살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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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해도 어느새 손을 놓은 채 모두 떠나가네.
소리 늘어가
Say oh yeah, ah yeah, ah yeah.
나를 적셔
함성 소리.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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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울고 웃네. 감사합니다. <laughs> 열기가 대단한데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신이 나셨잖아요. 그쵸? 알고 보면 되게 슬픈 가사예요. 항상 상처받는 여자라는 어떤 그런 <laughs> 가사인데 이렇게 신이 나가지고 저도 모르게 여러분이 신나시니까 저도 이 노래 할 때 신이 나서 어떤 제 안에 어떤 작은 물결을 보여드렸습니다. 크진 않아요. 예, 웨이브가 크진 않은데 잔잔하게 <laughs> 보여드렸고요. 쉽지만 저는 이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릴 건데 아쉬우실 것 같으세요? 많이? 아하. 그래도 일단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또 <laughs> 하고 나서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겠지만, 네. 이 곡은 아마 오늘 여러분들이 가장 듣고 싶어 하시는 곡이지 않을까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그럼 들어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뭐 앵콜 이런 거 외쳐주시면 <laughs> 네, 저 강요는 안 해요. 강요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죠? 강요 아니에요? 예, 그렇습니다. 태양의 후예 OST You Are My Everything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처음부터 그대였죠. 나에게 다가올 한 사람, 단 한 번의 스침에도 내 눈빛이 말을 하죠. 바람처럼 스쳐가는 인연이 아니길 바래요. 바보처럼 먼저 말하지 못했죠. 할 수가 없었죠. You are my everything. 별처럼 쏟아지는 운명에
그대라는 사람을 만나고 멈춰버린 내 가슴 속에 단 하나의 사랑. You are my everything. 안개 속에 피어나는 하얗게 물들은 그대 모습, 한순간 내게 심장이 멈출 듯 다가와 버렸죠. 우와, 여러분, 별처럼 쏟아지는 운명에 그대라는 사람을 만나고 멈춰버린 내 가슴 속에 단 하나의 사랑. You are my everything. Yeah. 시작도 못했던 나의 사랑을 이제는 말할 수 있죠. 누구도 가질 수 없는 기적인데 You are my everything. 뜨거운 내 사랑은 그대 것. 계절이 변해도 난 이곳에 멈춰버린 내 가슴 속에 단 하나의 사랑. You are my everything. 감사합니다. <laughs> 네, 할 거예요, 여러분. 네, 힘 빼지 마세요. 네, 할 거예요. 사실 안 외쳐주셔도 하려고 했어요. 네, 안 들어가고 계속 서 있었잖아요. 근데 노래하다가 저기 뒤에 저거 만들어주신 거. 네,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소리 질러. 뭐라고 글귀를 쓰신 거예요? 잠깐만 조명 좀 밝혀주시겠어요? 우리 조명 감독님? 혹시 뭐라고 쓰셨는지?
어딨지? 아, 여기서 보면 되겠다. 음풍 배즈 PD 오솔길이 왔죠. 거미 하트 조정석. <laughs> 이름만 나와도 이렇게 좋아하시네요, 여러분. 예, 제가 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네, 너무너무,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 혹시 여러분 오늘 너무 듣고 싶었는데 못 들어서 아쉽다 하는 곡 있으세요? 제 노래 중에? 기억상실. 보이지 않아 아직도 내 사랑 하나 못 찾고 더듬거리는 손으로 네 사진을 찾다가 자꾸 멀어버리는 내 눈은 한참 눈물 쏟아내고 내 맘은 지독한 멍이 생기고. 감사합니다. <laughs> 괜찮았어요? 하나 더 할까요? 어? 친구라도 될 걸 그랬어? 아, 그렇죠. 여러분 잘 알고 계시네요. 거미라도 될 걸 그랬어? 아니죠? 예. 친구라도 될 걸 그래서 모두 다 잊고서 다른 사람 만나는 널 보아도 슬프지 않게 그저 바라보고 있었어 한참 동안 네 옆에 그 사람까지도 잠시라도 더 보려고 다시 혹시라도 널 보게 되면 그때 모르는 척 해볼게. 웃어도 볼게 지금의 너처럼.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너무 감사하고 아쉬운 마음에 짧게나마 무반주 들려드렸고요. 저는 이제 진짜 그러면 마지막 곡을 들려드릴 건데 이별 노래로 인사하기가 <laughs> 싫어서 준비해 와봤습니다. 저의 5집 앨범의 타이틀곡이고요. 희망을 담은 곡입니다, 여러분. 네, IIO라는 제목의 곡인데요. 여러분들께서 또 같이 해주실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아까 러브 레시피보다 더 쉬울 수도 있어요. 아이아이요요 아이아이요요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이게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너무 잘하셔. 정말 계속 하고 싶네요, 노래를. 네, 그렇습니다. 이 IIO라는 단어가 어떤 사전에 있는 말은 아니지만 저는 이 노래를 할 때 그냥 저의 개인적인 다짐을 외친다는 마음가짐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각자 내 다짐을 외친다라는 생각으로 같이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했고요. 네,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 더 건강하시고 또 오늘 남은 공연도 열정적으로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always love it. 내가 그려왔던 꿈 푸른 바다 위에서 내 작은 날개를 펴고서 맘껏 날아오르네. You're never gonna understand. 저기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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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릴 적에 그려보곤 했던 모든 것들이 나를 지금 기다려. 저기 멀리 저기 멀리 어릴 적 나의 꿈 희미하게 빛을 내 나를 향해 손짓해. Yeah. 오랫동안 움츠린 날개를 펴고 나를 비웃던 비와 바람을 지나 어딘지 모를 하늘의 끝을 향해 IIO요 IIO요. 오랜 시간 기다린 무지개 넘어 나를 외롭게 한 그 섬들을 지나 어딘지 모를 바다의 끝을 향해 IIO요 IIO요. 예, 여러분 이제 어딘지 아시겠죠? 2절 크게 해주실 거죠? 좋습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화이팅! I always love it. 나의 빛이 머물고 거친 파도 위에서 내 작은 날개를 비웃던 스쳐가는 구름도 나의 곁이 모두 떠날 때 Hello mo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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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로 남아 너무 초라해진 나의 어깨를 안아줄 수 있나요? 저기 멀리 저기 멀리 아직 난 본 적 아직 본 적 없는 보석 같은 물결이 나를 향해 손짓해. Yeah. 다 같이 손머리 위로. 오랫동안 움츠린 날개를 펴고 나를 비웃던 비와 바람을 지나 어딘지 모를 하늘의 끝을 향해서 오랜 시간 기다린 무지개를 넘어 나를 외롭게 한 그 섬들을 지나 어딘지 모를 바다의 끝을 향해서 검은 파도도 날 품은 하늘도 작은 가슴 안에 담아둔 채 날개를 더 펼칠게. 어릴 적 꿈 날 세워준 꿈을 간직한 채 저기 푸른 바다의 끝을 향해서.
오랫동안 움츠린 날개를 펴고 나를 비웃던 비와 바람을 지나 어딘지 모를 하늘의 끝을 향해 오랜 시간 기다린 무지개를 넘어 나를 외롭게 한 그 섬들을 지나 어딘지 모를 바다의 끝을 향해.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거미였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